여러분 안녕하세요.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. 인동초가 궁금해 하셔서 또 설명을 드려 볼게요. 줄기 나는 거는 이렇게 저처럼 여기서 요렇게 키우려면 밑에 줄기를 잘라 주는 게 좋아요. 이렇게 그래야 단정하게 키우려면 잘라 주는 게 좋고, 꽃가지 꽃대를 언제 잘라 주나요 하시는데, 저는 이렇게 잘라줘서 벌써 이거 보세요. 벌써 이렇게 꽃대를 또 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. 너무 빠르게 나옵니다. 여기도 이렇게 꽃대를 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있죠. 저는 이 정도 되면 같이 쳐줍니다. 이 정도 되면 지금 꽃봉오리도 없어요. 이거는 한 내일 모레 되면 다 떨어집니다. 그래서 여기를 잘라줌으로 해서, 여기를 이렇게 잘라줌으로 해서 옆에서 이 아이가 꽃이 빨리 피면서 옆에 여기서 나옵니다. 여기서 여기 나오죠. 여기서 나옵니다. 그래서 빨리빨리 쳐주는 게 좋아요. 저는 요 꽃대가 이렇게 꽃봉오리가 있어요. 있는데 저 옆에 게 많이 꽃을 보려면 이런 것도 저는 쳐주는데, 자, 이거는 놔둬 볼게요. 이렇게 요런 것도 옆에서 요렇게 나오고 있죠. 요거 하고 여기하고 나오고 있죠. 여기하고. 이거는 이제 꽃대가 있습니다. 요 꽃봉오리가 몇 개 없습니다. 그럼 여기서 또 이렇게 또 나오고, 같은 가지에서 이렇게 양쪽으로 세 개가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를 잘라주는 게 좋아요. 저는 이렇게 합니다. 꽃 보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 양쪽으로 여기서 나오고, 여기 또 나오고 있고, 여기서 또 나오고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꽃대를 어느 정도 봤으면 잘라주는 게 좋고, 그래야지만 계속 풍성하게 피웁니다. 여기는 제가 꽃대를 안 잘라줬네요. 여기도, 여기 보세요. 여기 꽃대를 안 잘라줬습니다. 여기를 꽃대를 안 잘라줬어. 여기 잘라주고, 밑에도 꽃대를 제가 자주 보는데도 여기도 이렇게 꽃대 잘라주고, 꽃대를 안 잘라주면 여기가 안 나오잖아요. 늦게 나오잖아요. 여기도 보세요. 안 잘라줬어. 나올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밑에도 제가 자꾸 자주 보는데도 그렇습니다. 이렇게 잘라주고, 그러면 옆에 이게 빨리 나옵니다. 여기는 이게 여기서 양쪽에 두 개씩 하나하나 여기에 나옵니다. 빨리빨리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이 정도 되면 여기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밑에 숨어 있어 놓은 게 제가 못 봤어요.
이 정도는 여기 꽃이 두 개가 세 개, 네 개 있죠. 네 개 있어도 내일 모레 되면 떨어지니까 이거 잘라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 꽃대를 빨리 올려주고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피워줍니다. 이 정도 이렇게 하면 되고, 참 풍성하게 꽃을 참 많이도 피워주는 아이입니다. 삼색 인동초 처마 밑에 들이습니다. 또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고 해서 빨리 꽃지면 안 되니까 <laughs> 아, 처마 밑에 이렇게 이었습니다. 야, 이쁘지요. 이것도 이쁘지요. 야, 이렇게 날씨가 오늘 흐렸어요. 비가 한 방울씩 오고 있습니다. 이것 좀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아, 이렇게 처마 밑에 꽃을 넣으면 꽃이 오래 가나요 하시는데 <laughs> 비 맞으면 꽃이 금방 또 지버리고 햇빛이 쨍쨍하면은 빨리 시들어 버리고 그렇습니다. 이걸 물이 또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거를 물을 저 햇빛에 종일 두면은 물을 두 번 내지 세 번을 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또 물 주기도 너무 성가시럽고, 그래서 이제 요 처마 밑에 넣어서 그러면은 이제 하루에 한 번만 줘도 되죠. 이렇게 진짜 예쁘기도 하죠. 이것도 너무나 예쁩니다. 이게 삼색 인동초. 이거는 이거 보세요. 이거랑 이게 한 줄기에서 두 개씩 꽃을 피워주죠. 삼색 인동초 제가 갖고 있는 그거는 여기서 둥그렇게 꽃을 이렇게 피워주는데 요건 두 개씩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것도 요렇게 토종 인동초가 요렇게, 이것도 이렇게 두 개씩 꽃을 피워줍니다. 이거는 토종 인동초. 여기 보세요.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데, 이게 제가 그 주문한 꽃향기 야생화에서 주문한 삼색 인동초인데 저거 우리 집에 있는 거하고 조금 달라요. 토종 인동초처럼 두 개씩 이렇게 핍니다. 이런 식으로. 또 이런 거를 이거 좋아하시는 분은 또 이거 선택하시고, 이거랑 저희 집에 있는 거랑 다르죠. 우리 집에 있는 거는 송이가 크게 이렇게 해서 피고, 요거는 토종 인동초처럼 요렇게 두 개씩 나와서 이렇게 핍니다. 그런데 색깔이 우리 집에 있는 저거는 노란빛이 많이 돌고 붉은빛, 노란빛, 짙은 분홍, 노란빛, 그 다음에 이런 아이보리로 하는데 이거는 아이보리 색이 많아요. 이것도 상당히 예쁘네요. 상당하게 예쁩니다. 그래서 선택을 잘 하세요. 다육하우스님 그 꽃향기 야생화에 그 보니까 영상을 보니까 이것도 있고 그것도 있던데, 저희 집에 있는 저거 동그란 거, 꽃 동그랗게 피는 저것도 있고 요것도 있는데, 여러분 선택을 잘 하세요. 좀 밝은 색이 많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, 이것도 참 이쁩니다. 이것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뭉텅이를 안 피고 이렇게 피고 있어요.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. 꼭 그거를 단디 생각을 하이소. <laughs> 또, 아, 이거는 왜 이렇지? 아, 우리는 일 안 했는데 야생아님은 이게 아니던데 왜 이렇지? 이렇게 이제 하시면 안 되고, 이런 거하고 동그랗게 피는 거하고 두 종류가 있습니다. 그거를 선택을 잘 하시고, 이것도 삼색이고 저것도 삼색입니다. 그렇습니다. 선택을 꼭 잘 하셔야 됩니다. 여기는 이것도 똑같아요. 이것도 토종 인동초가 이렇게 피잖아요. 두 개씩, 두 개씩, 두 개씩 이렇게 피죠. 어떤 거는 세 개도 있고, 이렇게 보편적으로 두 개씩 이렇게 핍니다. 두 개씩 피는데, 이거는 꽃이 오래 안 간다 그랬죠. 오래까지 피워주지 않는다 그랬죠. 이거는 제가 이제 경험이 많아서 10년 넘게 키운 아이라서 저기 큰 아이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제가 꽃이 언제까지 피워준다는 걸 확신을 하는데, 요거는 올해 처음 또 데려왔잖아요. 그래서 꽃이 얼마나 오래 피워줄지 그거는 저는 이거는 좀 경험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. 경험이 없어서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것도 똑같은 저 인동초처럼, 토종 인동초처럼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피워준단 말이에요. 이렇게 색깔은 이게 너무 예뻐요. 저 삼색 인동초보다 이게 색감이 더 예쁩니다. 이게 오히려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뻐요. 이건 이게 이렇게 색감이 예쁩니다. 너무너무 잘 살아주고 있는 우물정 토끼 화분에 이렇게 잘 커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잘 커가고 있습니다. 저거는 다시 더 보여드려 보면서 설명드려 볼게요. 여기 이렇게 뭉텅이로 이렇게 피잖아요. 이 뭉텅이로 이렇게 핀단 말이에요. 이거는 보세요. 색깔이 좀 노란색이 강하고, 붉은 짙은 분홍색에다가 노란색이 강하고, 아이보리색은 조금 덜합니다. 저건 아이보리색이 굉장히 강하고, 예쁘기는 저 색이 더 예뻐요. 이거보다 훨씬 저는 저 색이 이쁩니다. 근데 이제 이는 이렇게 뭉텅이로 송이로 피죠. 이렇게 송이로 피면서 이런 거를 이렇게 남깁니다. 이렇게 남깁니다. 저거는 이런 게 없어요.
토종 인동초가 이런 게 없어요. 이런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잘라주면 옆에서 여기 나와서 다시 꽃을 피워주고 계속 그렇게 하는데, 저거는 좀 그러니까 경험이 없어서 토종 인동초는 그런 게 나오는 게 없었어요. 이런 식으로 가지 잘라주면 계속 나오죠. 아까도 설명드렸지만은 이래 인동초가 이렇습니다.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물을 굉장히 좋아해서 꼭 물을 굶기면 안 돼요. 거름도 충분하게 주시고, 이렇게 베란다에서는 키울 수 있습니까 하시는데, 베란다에서도 이걸 이렇게 큰 거 말고 베란다에 얼마든지 키울 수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이 보세 색상이 이거 아이보리 색이 많죠. 나는 이 색 아이보리 색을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나는 이 색이 훨씬 예뻐요. 예쁘기는 이 색이 훨씬 예쁩니다. 꽃이 오래 안 갈지 갈지 이거는 키워봐야 알겠고, 저거는 설이 올 때까지 꽃을 피워주고 겨울에도 꽃봉오리를 갖고 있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얼마든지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울 수 있습니다. 햇빛이 들어가는 곳에 그렇게 두고 키우면 되겠죠. 햇빛이 안 들면은 꽃이 안 핍니다. 햇빛이 부족해서 꽃이 안 핍니다. 꼭 햇빛이 강한 데 둬야 됩니다. 물을 많이 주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키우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또 인동초 궁금하신 점 그렇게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요. 또 궁금하신 점 댓글 주세요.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